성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일일 일강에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제사 권 십팔 장 성찬을 더럽히는 로마 캐톨릭의 미사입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성찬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적인 양식이 되기 때문에 사탄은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성찬을 빼앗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로마 캐톨릭의 미사입니다. 로마 캐톨릭에서는 미사가 곧 죄사함을 얻게 해주는 제사이며 미사를 집례하는 사제들을 제사장이라고 가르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가 미사를 통해 그때마다 실제로 재현된다고 말하며 그리스도를 모독합니다. 구체적으로 다섯 가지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모독합니다. 첫 번째, 미사는 그리스도에게서 영원한 제사장직을 빼앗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장들처럼 죽지 않으시고 따라서 그리스도를 대신할 제사장도 필요치 않으십니다. 하지만 로마 캐톨릭은 미사라는 이름의 제사를 드리면서 사제들을 제사장이라 칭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에게서 영원한 제사장직을 빼앗는 불경한 일입니다. 둘째, 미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무효화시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을 제물로 영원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때문에 더 이상의 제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로마 캐톨릭은 지금도 미사의 형식으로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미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무효화시키는 행위입니다. 셋째로 미사는 그리스도의 유일한 죽으심을 사람들의 기억에서 지워버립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확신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를 대신한 죽음임을 알기에 우리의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로마 캐톨릭은 미사를 통해 그리스도의 죽음을 매일 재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미 한번 죽으셨음을 망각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넷째로 미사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누리는 은혜를 제거해버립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재현되는 미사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다 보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인정하지 않거나 희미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한 우리의 구원과 죄사함을 신뢰할 수 없게 됩니다. 반복되는 미사에서 새로운 구속과 새로운 죄사함이 주어진다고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영원한 구속과 영원한 죄사함에 대해 생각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미사는 그리스도의 죽음이 주는 은혜를 우리로부터 제거해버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미사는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성찬을 파괴합니다. 로마 캐톨릭은 구약의 제사가 미사로 대체되었다고 가르칩니다. 그리스도께서 직접 제정하신 성찬을 무효화시키는 주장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미사가 아니라 성찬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성찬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의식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므로 구원의 모든 부분들이 성취되었음을 성찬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사의 제사를 드리고 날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야 한다는 주장은 성찬의 가치와 의미를 훼손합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성찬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구약의 제사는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짐승을 제물로 바침으로써 그리스도의 희생을 미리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신 후에는 그리스도의 희생은 예표하는 제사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찬을 통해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제 제단이 필요 없기 때문에 성찬의 잔치상을 주셨고 제사장이 필요 없기 때문에 성찬을 집례할 목사를 세우셨습니다. 구약의 제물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 죄를 대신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므로 구약 제물의 첫 번째 의미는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계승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기도, 찬송 등 모든 예배 행위가 포함됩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로 교회 안에서 지켜야 할 성례가 세례와 성찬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례는 교회라는 가족 공동체에 가입하는 의식이며 성찬은 그리스도께서 그 가족 공동체를 영적으로 먹이시고 자라게 하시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교회는 오직 이 두 가지 성례로 만족해야 하고 다른 성례를 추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제정하신 성찬을 더럽히고 말살시키는 로마 캐톨릭의 미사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찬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비성경적인 가치로부터 우리 자신을 잘 지켜낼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성찬을 말살시키려 하는 마귀의 역사로부터 우리 자신과 교회를 잘 지켜낼 수 있도록 그리스도만을 붙드는 견고한 믿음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허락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청년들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도 동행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붙들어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